아니 맞다. 근데 갱플랭크 조만간 너프 먹을 것 같은데요 님들? 그거 아시나요? 지금 갱플랭크 에메랄드 tier에서 1tier입니다. 그러니까 표본이 가장 많은, 보통 이제 tier 측정 에메랄드 구간 위주로 측정을 하잖아요. 갱플 1tier더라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 패치 history 딥롤에서, 광고 아닙니다. 예, 딥롤에서 패치 history 보시면은 최근에 갱플랭크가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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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only buff밖에 없었거든? 2023년 6월부터 지금까지 자그마한 buff가 쌓여가지고 계속 다단 buff가 계속 됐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소소한 buff가 많이 쌓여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지금 갱플랭크 에메랄드 1tier, 심지어 다이아 구간에서 2tier, 다이아 구간 2tier면은 성능이 괜찮다는 거거든? 근데 심지어 뭐야, 마스터 구간도 1tier네? 예, 제가 어제 봤을 때 마스터 구간 2tier였거든요. 마스터 구간 1tier, 그랜드 마스터 구간 2tier. 예. 지금 갱플랭크 tier가 굉장히 높아요. 물론 이제 이게 한국 서버에서 지표가 높은 거고, 다른 나라 서버도 한번 봐볼까? 글로벌 구간으로 봤을 때는 금화사 tier, 마스터 3tier, 뭐 다이아 2tier, 글로벌 tier도 나쁘진 않네. 에메랄드 2tier. 한국 서버에서 유독 지표가 좀 높게 잡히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지금 champ 성능이 좀 괜찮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갱플랭크 좀 nerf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말인 즉슨 사실 갱플랭크가 지금 좀 꿀챔이라는 거죠. 예. 근데 제가 갱플랭크 조그만한 buff들이 쌓이기 전부터 좀 갱플랭크 꿀이라고는 말하고 다녔는데, 근데 지금 갱플랭크 좋은데? 이번 시즌 갱플랭크 개 좋은데?
그 어떤 불길도 날 태울
텔레포트 바뀐 것 때문에 텔포 cool 줄어가지고 좋은데? 여러가지 이유를 설명했어요. 제가 갱플랭크가 왜 좋은가에 대해서. buff도 먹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좋아져 버렸는데, 그 전부터 사실 좀 좋았거든? 근데 제가 그 전부터 아무리 좋다고 얘기를 해도 이제 만기 씨벌놈 지만 좋은 거면서 또 약 판다 뭐다 이제 제가 또 그게 있었습니다만 항상 얘기를 해왔어요.
모조리 불살라주지. 화약맛
진짜 좋다고. 근데 저 갱플 안 좋을 때는 와 갱플 개 좋다라고 양심상 저도 그렇게 말 못해요. 갱플이 안 좋은 meta일 땐 저도 그렇게 약을 팔진 않습니다. 예.
또 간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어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laughs> 럼블성 나가죠?
와, 리신 이거 귀환도 안 끊어줘? 귀환 끊었으면 이거 다 큰일 난 건데? 물론 이제 럼블이 솔킬을 따인 거긴 하지만요.
타올라라.
그래도
금화를 내놓아.
럼블이 솔킬 한번 따인다고 해도 기회가 있거든 계속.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아이고 씨발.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왜 맞아 이거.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떨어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금화를 내놓아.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불칼 두 번 긁어주면서.
안전이 제일이지.
솔직히 지금 2피로도 잘 싸우면은 이길만한 것 같은데?
가차없이 처단하마. 떨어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홉을 먹어볼까 이거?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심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지켜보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하! 리신형 이거 <laughs> top 안 봐주고 그냥 내려갔어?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뭐야?
곧한 세례를 받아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화약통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믿는 법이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린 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금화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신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맞았어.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냐? 맞긴 하네. 얘 올방캠이야. 이기지 않냐?
전장의 화신.
대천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럼블 개 더럽다. 뭐냐 이거? 아니 란두인의 이 신발에다가 아니 죽질 않아 럼블이. 개 더럽다. 럼블 템트리 보니까 마형이 보면 뺨때기 날릴 것 같은데?
안전이 제일이지. 배신자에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날름?
쓰레기.
아, 이 럼블 저번에 착취 럼블 하던 그 럼블 아니야? 옛날에 만났었는데? 한 몇 주 전에? 저 부캐할 때 한번 만났던 그 착취 럼블 그 사람인 것 같은데? 탱 럼블 하긴 하더라 이 사람. 근데 이게 그게 있네. 원래 럼블이 정석 딜 럼블 하면은 라인전이 좀 힘들고 후반에는 걍 이길만 하거든요? 화약통 한 대 맞으면 잡을만 해서. 근데 이거는 라인전은 할만 했는데 이게 난입에다가 탱템이니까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화약통이다. 쓰레기 같은 놈.
와우, 갈 뻔했네.
제압되었습니다.
난입에 탱템이니까 이제 후반이 조금 빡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드를 못 들어가지고.
늦었겠지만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간다.
벌어지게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걸?
금화를 내놓아.
신속신인데요?
학살 중입니다.
쓰레기 같은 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타올라라. 바다나 인간이야. 곧한 세례를 받아라.
소환사 한 명
아, 뱉어줘. 인장 켜야 된단 말이야. 요즘 럼블은 사실 라인전만 어떻게 잘 버티면은 사이드에서 그냥 사실 이길만 해가지고 럼블이 좀 제 생각에는 요즘 상대하기 좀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갱플랭크는 꾸준히 버프가 되었고 럼블은 이제 너프가 꾸준히 되었어가지고 구도가 조금 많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게 난입 럼블이니까 후반에 잡기가 빡센 정도가 아니고 이길 수가 없겠는데? 동성장 기준이었다면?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벌어지게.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금화를 내놓아. 화약 맛 좀 봐라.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쓰레기 같은 놈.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
한결났군. 벌어지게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이 몸이 다시 배에 오셨다. 효과 만점이군. 화약 맛 좀 봐라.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오지?
학살은 역격 선장단 못한 세례를 받아라.
켄치 형 어때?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더블 킬.
굳이 해야 되나 싶긴 한데.
금화를 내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다는 잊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신.
벌어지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았다. 풀. 잠깐만. 오, 쉣.
언제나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학살 중입니다.
효과 만점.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나 쓰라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맛이야. 타올라.
야, 아니 이건 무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라인 양보해준 샤코 한잔하고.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